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명절은 잘 보내셨어요?
네, 잘 보냈습니다.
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전화 주셨을까요?
네, 저는 용산구 이태원 일동 구십육 다시 백이 호에 거주하고 있어요.
네. 네.
평수는 한 이십육 평, 칠 평 정도 되는데 이거를 저기 팔고 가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보유하고 있어야 될지 궁금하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한남 뉴타운 사 구역에 신동아파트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그 대출 이자하고 원금 상환이 좀 부담스러워서 그 맞은편에 있는 삼성 리버빌로 옮- 옮겨 갈아타면은 차후에 좀 같이 반등할 그런 게 있을지 아니면은 그냥 힘들어도 계속 여기 보유하고 있는 게 나을지요 여쭤보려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한남뉴타운 사 구역에 거주를 하고 계신 건데, 자, 이거를 팔고 삼성 리버빌로 옮겨야 할지 질문 하나랑, 그리고 처음 말씀해 주신 용산구 이태원 일 동에 구십육에 백이 호, 이건 개인 주택인 거죠?
네네. 네네. 네네.
네, 보유해야 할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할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석 잘 쉬셨어요? <laughs> 예.
네, <laughs> 잘 쉬었습니다.
네, 우선 이제 그 이태원동에 있는 위치를 지금 보니까 여기가 예전에 일 구역이네요.
네.
여기 해제됐습니다. 그죠?
네네.
예. 여기 사둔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 토백이에요, 이태원 토백이.
<laughs> 아, 그러면은 뭐 일 구역 빠졌다고 그래갖고 한숨 쉴 일도 아니네요.
<laughs>
그죠?
그런 것, 예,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제 빠졌기 때문에 아파트 재, 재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속상한 일은 있겠습니다. 그죠?
네, 너무 노후화돼가지고 집이요. 좀, 예.
예, 예, 예. 여기 이쪽 지역이 한 사십 년 정도 됐습니다. 사십 년 정도. 예.
너무, 넘은 건데요.
<laughs> 넘은 것 같아요.
네.
예, 우선 그 용산구청 바로 뒤쪽이고 이 지역이 원래 일 구역으로 해서 이제 재개발이 이제 이루어지면은 예, 용산 뉴타운, 예, 전체적으로 이제 개발이 되면은 이쪽 지역이 상당히 부가가치가 높은 지역인데 일단 빠져가지고 좀 아쉽고요. 이쪽 지역은 빠졌다고 그래서 아쉬울 게 별로 없어요. 어차피 이 일 구역 자체가 나중에 이 나머지 구역이 지금 여기 뉴타운이잖아요. 그죠?
네.
예, 뉴타운 해갖고 아파트를 지면은 총 몇 세대가 들어와요?
잘 모르겠는데요.
엄청, <laughs> 엄청 많이 들어오죠?
네.
예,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이쪽 지역에 상권 유지가 또 필요합니다. 그죠? 이 사람들이 먹고 또 일할 자리, 이 상권.
네.
그래서 이 이태원역 주변으로 해서 나중에 상권이 오히려 더 좋아지는 지역이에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단점은 이쪽 지역은 그 오래됐고 옛날 그 집들이 많아서 다 골목길이에요. 그죠?
너무 골목이죠.
골목길들이 많죠.
네, 예.
그죠?
미로예요, 미로.
미로. <laughs> 예, 자가용 들어갔다가는 마주치면은 힘든 자리. 그죠? 예.
네.
그렇지만 미래 가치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팔지 마십시오. 왜 팔지 마냐면 용산역 개발을 비롯해서 이 미군 이전 기지에 대한 개발이 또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아, 네.
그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팔고 떠나시면 가격이 많이 올라요. 그래서 가, 이제 팔지 마시고 절대로 팔지 마십시오.
네.
가지고 계십시오. 이쪽 지역이 지금도 토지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네.
예, 엄청 비쌉니다.
네.
근데 우선은 이 용산역 개발이 지금은 약간 그, 어, 주춤하고 있지만은 여기는 앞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면은 국제라는 이 타이틀을 걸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뉴타운도 있지만은, 그죠?
네.
요 미군 수송부 기지 있죠? 수송부 기지. 이 수송부 기지도 여기 한남 뉴타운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는 지역이고 그래서 이 상권 형성을 위해서 요 수송부 자리도 고층 빌딩하고 상업 업무 시설 그리고 호텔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예, 지금 그 서울 이공삼공 용산 여기 생활권 계획을 들여다보면요. 요 지역에 아마 어, 대략적으로 한 육십에서 백 층 정도 사이즈 되는 건물이 두세 동이 지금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용산구청 그 뒤쪽으로 해서 이태원역 주변도 앞으로 상업지역이 더 확대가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네.
그러면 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토지 지역이 전체적으로 일반 상업지역으로 종 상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뉴타운 일 구역에서 해제됐지만 도시 재생 사업으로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미로처럼 꼬불꼬불한 도로지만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 해서 도로를 다시 어, 반듯반듯하게 내고 그 다음에 또 토지도 도로 지분이라든가 이런 거를 또 이제 그 공사비로 제출을 하고 남은 토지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토지 가격이 지금보다 한 두세 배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 지역은 절대로 팔면 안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전에 여기 그 무슨 아파트라고 그랬죠?
신동아 아파트 패밀리 예, 예.
신동아. 신동아는 두 동인가 세 동인가 밖에 안 되죠?
파평이고요. 사구역에 있어요.
예, 예, 알죠. 근데 그 옆에 리버빌로 가신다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 신동아에서 바로 옆에 리버빌로 가는 건데
네.
어, 가격대가 리버빌이 더 비싸죠?
더 싸는데요? 아니, 리버빌, 아니, 리버빌이 비- 저기 뭐야, 신동아, 신동아 패밀리가 더 비싸요.
싸요? 신동아가 더 비싸요?
네.
아, 몇 평이죠?
삼십사 평 똑같아요.
아, 삼십사 평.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신동아에 살고 계시는데 리버빌로 그러면 가격이 좀 낮은 데로 가는 이유가 뭐예요?
이억 이자하고 원금 상환한 게 부담스러워서요.
아, 이자, 원금. 예, 이 부동산의 그, 이 투자에 있어서 이 이자 지불 능력을 꼭 그, 검토를 해야 됩니다.
네.
어, 아무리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는 지역이라 해도 대출을 많이 받아서 내가 현재 이 원금하고 이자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을 초과하게 되면은 상당히 부담스럽죠. 예, 그렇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거주하시는 거예요?
네, 거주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자 부담이 좀 그렇지만은 삼성 리버빌 아파트로 이사를 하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쪽 전체가 앞으로 뉴타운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은 어차피 전체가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바뀝니다. 그죠?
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지금은 파밀리아가 신동아가 단지 수도 이제 많고 그러니까 이제 이쪽이 이제 좋겠지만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똑같아진다. 다만 이 한남 뉴타운이 지금 아직 속도가 제대로 안 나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적어도 오 년 정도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신동아에서 이자 지불 능력이 조금 부담이 되신다 그러면은 거주하는 여건은 바로 옆에고 똑같기 때문에 이자 지불 능력을 감소시키면서 예, 거주는 같이 하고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해서 기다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 전체적인 한남 뉴타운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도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고 또 경제적인 여유도 있으니까요. 갈아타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야, 저기 혹시 그, 그 뭐냐, 대출 받으셔야 되나요? 이쪽으로 갈아타는데도?
아니요, 그게 아니고 갚으려고 그래요.
아, 대출 갚으시려고?
예, 조금, 조금 갚으려고요.
아, 그러면은 뭐, 이거 대환 대출로 해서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